가장 먼저 간편 시공도구 세트를 소개합니다. 트레이, 제품을 담아서 롤러와 붓을 도장할 때 사용합니다. 롤러, 벽면을 간편하게 시공할 때 사용합니다. 붓 5인치, 넓은 면을 바를 때 사용합니다. 가구 시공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붓 2인치, 좁고 세심하게 시공할 때 사용합니다. 마스킹 테이프, 몰딩 및 전기 스위치에 제품이 묻지 않도록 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커버링 테이프, 바닥에 제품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사포, 거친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을 때 사용합니다. 가구에 제품 시공 후 사포질하면 깨끗한 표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낙서나 때가 탄 부분을 사포질하면 새 것처럼 변신됩니다. 자, 그럼 시공을 시작해볼까요? 준비 작업. 시공할 벽면에 못이나 액자를 정리합니다. 몰딩과 전기 스위치 등을 마스킹 테이프로 감아줍니다. 커버링 테이프로 바닥에 묻지 않게 붙여줍니다. 제품을 충분히 흔들어서 교반 후에 트레이에 부어줍니다. 제품 시공 시작! 2인치 붓으로 모서리 및 전기 스위치 등 좁은 면을 제일 먼저 시공합니다. 롤러로 넓은 면적을 1차로 시공합니다. 이유는 두꺼울수록 도포가 균일하지 않고 마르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1차 도포는 되도록 얇게, 아시겠죠? 1차 시공이 마르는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기존 벽지가 보이는데요. 이것은 제품의 커버력이 마르면서 나타나기 때문에 아직 안 마른 부분은 커버력이 없어서 기존의 벽지가 비치게 되는 것입니다. 마르면 이 부분은 본연의 색상이 구현됩니다. 그리고 2차 도포는 1차 도포가 완전히 마른 후에 시공하셔야 합니다. 2차로 제품을 바릅니다. 2차 시공 때는 도포를 도톰하게 바르세요. 그러면 auto leveling이 되면서 깔끔한 벽면을 만날 수 있고, 도포가 두꺼우면 제습 능력 및 단열 성능, 유기화합물 흡착 성능이 더 좋아집니다. 얼룩덜룩하죠? 지금은 건조가 되는 과정입니다. 진한 색상은 아직 안 마른 부분입니다. 밝은 색상은 마른 부분입니다. 마무리 작업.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하실 때는 제품이 다 마르기 전에 띄워주셔야 합니다. 마른 후에 띄어내면 시공한 면을 테이프가 잡고 같이 뜯겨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점 체크.
처음 1차 시공은 얇게 전체적으로 도포해주세요. 그리고 1차 도포가 완전히 마른 다음 2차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2차 도포는 손톱에 매니큐어 올리듯 도톰하게 시공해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를 제거하면 끝! 이오세라믹 황토만의 꿀팁을 소개해드릴게요. 사포로 쉽게 오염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낙서가 된 부분은 간단한 사포질로 새것 같은 표면을 만들 수 있어요. 오래된 손때가 묻은 부분은 간단한 사포질로 새것 같은 표면을 만들 수 있어요. 시공 방법. 락스와 물을 1대1로 섞어서 트레이에 넣습니다. 붓으로 곰팡이 부분을 닦아주세요. 곰팡이 부분을 완벽하게 건조해주는 것입니다. 건조가 잘 되지 않으면 곰팡이 물이 올라와서 누렇게 돼요. 제품을 그 위에 꼼꼼하게 시공합니다. 만약 건조가 잘 안 되어서 곰팡이 물이 올라왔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그 위에 저희 제품을 덧칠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바르는 규조토 벽지 더 건강함으로 셀프 시공해보세요. 그럼 안녕!